자, 165번의 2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두 조건 PQ가 P가 나와 있고 Q가 나와 있는데 Q는 좀 변형을 해야겠죠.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x-n이 2보다 작거나 같다. 양변 n 더해서 n-2 x n 플러스 2가 될 거고요. 자, 이때 명제 P이면 Q이다에 여기 참이 되게 하는 정수 n의 개수는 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결국 여기라는 건 Q이면 P이다가 될 거고 얘가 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Q의 진리집합인 large Q가 P의 진리집합인 large P에 포함이 되어야겠죠? 결국 수직선으로 나타냈을 때 Q가 나와 있는 범위인 n-2부터 n 플러스 2까지 얘가 P 안으로 다 들어와야 돼요. 마이너스 5, 3으로 요렇게. 자, 그럼 우선 얘를 따져보면 마이너스 5보다 n-2가 커야겠죠? 그리고 얘도 따져보면 n 플러스 2가 3보다 작아야 합니다. 자, 이래놓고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건 등호죠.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5랑 얘랑 같아진다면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은 거기 때문에 Q가 P에 들어옵니다. 이땐 등호가 성립을 해요. 그래서 마이너스 2를 넘겨주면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범위가 나와주는 거죠. 자, 근데 얘 보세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 n 플러스 2랑 3이랑 같아진다면 얘는 3보다 작거나 같단데 바깥에 있는 P는 3보다 작다잖아요. 맞아요. 즉 안에 있는 놈은 3을 포함을 하는데 얘는 3을 포함하지 않아요. 그럼 Q가 P에 들어올 수 없겠죠. 이땐 등호가 붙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n이 1보다 작다가 나와주는 거죠. 그래서 둘을 합쳐서 표현을 해주면 결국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 그럼 이 안에 들어오는 정수 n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0, 마이너스 1이 빠졌는데 요렇게 총 4개가 나오겠죠. 답이 3번이 되어주겠네요.